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See Sea TV입니다. 성탄절을 하루 앞둔 오늘 날이 많이 춥습니다. 옷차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. 해황 보시면 파고는 대부분 안정세에 접어든 모습인데요. 그러나 포항의 바람 초속 십 미터 등 바람은 여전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강한 바람은 추위를 더욱 부추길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군산 조위관측소입니다. 화면상으로는 매우 평온해 보이지만 현재 파고 일 미터 가까이 일고 있고요. 바람도 초속 구 미터 내외로 강합니다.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맑은 하늘에 일출이 아름다운 해운대 보시죠. 오늘 부산의 바다는 아주 잔잔하겠습니다. 파고 영 점 일 미터로 거의 미동도 없겠고 바람은 건들바람 예상됩니다. 모슬포 조위관측소입니다. 오늘 모슬포에는 종일 구름이 많이 낄 텐데요. 더불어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. 해상활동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조석정보입니다. 진도에서 나타나는 저조는 정오 무렵 백사십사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반대로 해수면이 가장 높아지는 때는 오후 여섯 시경 이백사십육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오르겠습니다. 조류정보는 맹골수도에서 오전 아홉 시 이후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열한 시 삼십 분경에 일 점 칠 노트 세기로 한 차례 최강유속이 나타나겠고요. 약 여섯 시간 뒤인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경 또 한 번의 최강유속이 발생하겠습니다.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. 해군작전사령부에서는 동해항 인근 해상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합니다. 훈련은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육일 이틀간 진행되며 훈련 시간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